하나님의 말씀은 출애굽기 35장 1절에서 9절의 말씀입니다. 모세가 이스라엘의 온 회중을 모으고 그들에게 이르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명하사 행하게 하신 말씀이 이러하니라. 엿새 동안은 일하고 제7일은 너희에게 성일이니 여호와께 특별한 안식일이라. 무릇 이날에 일하는 자는 죽일지니 안식일에는 너희 모든 처소에서 불도 피우지 말지니라. 모세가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에게 고하여 가로되 여호와의 명하신 일이 이러하니라 이르시기를 너희 소유 중에서 너희는 여호와께 드릴 것을 취하되 무릇 마음에 원하는 자는 그것을 가져다가 여호와께 드릴지니 곧 금과 은과 놋과 청색, 자색, 홍색 실과 가는 베실과 염소털과 붉은 물들인 수양의 가죽과 해달이 가죽과 조각목과 등유와 및 관유에 드는 향품과 분향할 향을 만드는 향품과. 다 같이 읽으시겠습니다. 호마노며 에봇과 흉패에 물릴 보석이니라. 아멘. 할렐루야. 서로에게 평강의 복을 기원하는 마음으로 샬롬 인사 나누시기 바랍니다. 샬롬, 샬롬. 오늘도 월요 새벽 기도에 잘 나오셨습니다. 오늘 본 말씀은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하여 이스라엘에게 이르신 말씀 1절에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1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모세가 이스라엘의 온 회중을 모으고 그들에게 이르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명하사 행하게 하신 말씀이 이러하니라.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에게 이르신 말씀, 하나님이 주신 명령, 그게 두 가지입니다. 하나는 지키라, 다른 하나는 드리라입니다. 뭘 지키라는 걸까요? 뭘 지키라는 거겠습니까? 안식일을 지키라. 뭘 드리라는 것입니까? 예물을 드리라. 하나님의 성소를 귀중히 여기고 성전에 쓸 물질을 드리라. 지키라, 드리라. 왜 이런 명령을 하셨을까요? 안식일에 대해서는 아주 엄격하게 이런 말씀이 나와 있습니다. 2절에 보시면 엿새 동안은 일하고 제7일은 나에게 성일이니 너희에게 성일이니 여호와께 특별한 안식일이라. 무릇 이날에 일하는 자를 죽일지니. 안식일에 일하는 자를 죽이라. 어떻게 가혹한 명령을 하셨을까? 안식일에 일을 하는 자는 죽게 될 것이다 라는 경고의 말씀이죠. 사람이 일만 하고 전혀 휴식을 취하지 못하면 건강을 상실하게 됩니다.
왜 그렇게 쉬지 않고 일만 하는가? 돈 벌려고 하는 거죠. 그래서 돈을 쫓아 일만 하다가 건강을 잃게 되면 죽게 됩니다. 일하는 것은 아니라 할지라도 안식일에 쾌락을 쫓아서, 오락을 쫓아서, 향락을 쫓아서 살다가 이 안식일의 규례를 어기고 안식일을 거룩하게 지키지 않으면 결국 그 인생은 죽게 됩니다. 이 구약에만 이런 엄격한 말씀이 나오는가? 신약에도 이런 말씀이 나오지 않습니까? 너희가 육신대로 살면 반드시 죽을 것이로되 영으로서 몸의 행실을 죽이면 살리니 무릇 하나님이 영으로 인도함을 받는 그들은 곧 하나님의 아들이라. 어디에 나온 말씀일까요? 신약에 나오는데 신약 중에서도 은혜의 정점을 보여주는 로마서 8장의 말씀입니다. 로마서 8장에서도 마치 율법의 말씀처럼 너희가 육신대로 살면 반드시 죽을 것이다. 아니, 은혜의 말씀이 왜 이렇게 가혹하게 나타나는가? 그것이 진실이기 때문에. 사람이 돈을 쫓아서, 쾌락을 쫓아서, 향락을 쫓아서 육신대로 살면 죽게 된다 라고 하는 경고를 우리에게 주시고 있는 말씀이죠. 유대인들이 안식일을 지켰기 때문에 안식일에 유대인을 지켰다, 그런 말이 있습니다. 나라 잃은 백성처럼. 실제로 1900여 년 동안 온 세상에 흩어져 유리방랑하는 디아스포라 Jews가 어떻게 그 민족, 그 나라가 존속될 수가 있었는가? 유대인들이 안식일을 지켰기 때문에 안식일이 유대인을 지킬 수 있었다. 그 원리를 우리 기독교인들에게 대입을 해보면 우리 기독교인들이 주일을 지키면 그 주일이 우리 신앙을 지켜주겠지만 우리가 세속에 물들어서 주일 성수를 하지 않고 주일날 돈을 쫓아서 쾌락을 쫓아서 하나님을 떠나게 되면 우리에게는 장래가 없습니다.
하나님 앞에 정결하고 더러움이 없는 경건이 무엇인가? 야고보서 1장 27절에 나온 말씀인데, 하나님 아버지 앞에서 정결하고 더러움이 없는 경건은 곧 과와 과부를 환난 중에 돌아보고 또 자기를 지켜 세속에 물들지 아니하는 이것이니라. 그런 말씀이 나와요. 자기를 지켜 세속에 물들지 않도록 엄격한 지키라라고 하는 계명을 우리에게 주신 거죠. 결국은 우리를 위해서 우리가 타락하지 않도록. 우리 신앙은 얼마나 연약한 것인지 쉽사리 세속에 물들기 쉽고 부패하기가 쉽습니다. 신앙이 부패하면 마음을 지킬 수가 없어요. 그 마음이 타락하게 됩니다. 온갖 세상 근심 걱정에 휘둘리고 그리고 상하기 쉬운 나의 신앙과 마음을 어떻게 지킬 수가 있는가? 우리가 주일을 거룩한 날이라, 즐거운 날이라 여기고 하나님을 예배하고 명하신 말씀대로 주님 안에서 안식하는 삶을 살지 않으면 우리 인생은 희망이 없게 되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사랑하는 백성들을 위하여 지키라. 이스라엘 백성에는 안식일을 지키라. 우리들에게는 주일을 지키라. 그 명령을 우리에게 주신 것은 우리 신앙을 지키기 위해서, 우리의 마음을 지키기 위해서, 우리의 경건을 지키기 위해서. 그리고 지키질 않으면 나도 모르는 사이에 세속에 물들고 부패하고 타락하기가 쉽습니다. 간악한 마귀가 나를 꾀려 하니까 그 마귀 유혹, 마귀 시험에 빠져들면 처음에는 아무것도 아닌 것으로 심상히 여기고 그것을 받아들였는데 그것이 이제는 옴짝달싹 못하게 나를 사로잡는 죄의 올무가 될 수가 있으니까. 대저 주를 멀리하는 자는 망하리니 음녀같이 주를 떠난 자를 주께서 다 멸하셨나이다. 하나님께 가까이함이 내게 복이라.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런 계명을 주신 것은 결국은 나를 사랑하셔서 나를 위하여 나의 신앙, 나의 마음, 나의 건강, 나의 인생을 지키도록 하기 위해서 우리에게 계명을 주신 거죠.
드리라. 성막을 건조하고 있었으니까 거기에 금은 보석도 필요하고 해달의 가죽도 필요하고 조각목도 필요하고, 바치질 않으면 무슨 재료로 성막을 건조할 수 있겠어요? 그래서 드리라 하는 말씀이 8절에, 5절에 나옵니다. 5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5절 말씀 시작. 너희 소유 중에서 너희는 여호와께 드릴 것을 취하되 무릇 마음에 원하는 자는 그것을 가져다가 여호와께 드릴지니 곧 금과 은과 놋과. 여기에 너희 소유 중에서 너는 여호와께 드릴 것을 취하되 무릇 마음에 원하는 자는 그것을 가져다가 여호와께 드릴지니. 봉헌, 헌상, 이것은 마음에 원해서 자원적으로, 자발적으로 즐거운 마음으로 드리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즐겨내는 자를 사랑하신다. Cheerful giver를 사랑하신다. 그런 말씀이 성경에 나와요. 고린도서 6장, 고린도서 9장 6절 7절 말씀 한번 펴보시기 바랍니다. 고린도후서 9장 6절 7절 말씀 우리 찾아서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고린도후서 9장 6절 7절 말씀 찾아서 같이 읽겠습니다. 신약성경 295면 고린도후서 9장 6절 7절 말씀 다 같이 읽으시겠습니다. 시작. 이것이 곧 적게 심은 자는 적게 거두고 많이 심는 자는 많이 거둔다는 말이로다. 각각 그 마음에 정한 대로 할 것이요 인색함으로나 억지로 하지 말지니 하나님은 즐겨내는 자를 사랑하시느니라. 하나님은 즐겨내는 자를 사랑하시느니라. Cheerful giver를 자원하는 마음으로 즐거운 마음으로 하나님께 헌상하는 자를 하나님은 사랑하시고 축복하십니다. 내 재물과 내 소산물의 처음 익은 열매로 여호와를 공경하라. 하나님이 공경하는 도라는 거예요. 그리하면 네 창고가 가득히 차고 네 집틀에 새 포도즙이 넘치리라. 왜 하나님께서 우리 물질을 드리라고 하셨을까? 예수님께서 산상수훈 가운데 그 이유를 밝혀주셨는데 그 이유가 뭡니까? 내 보물이 있는 곳에 내 무엇이 있다고요? 내 마음이 있기 때문에.
사람은 자신의 땀 흘려 일하고 그 소산으로 거둔 그 물질이 어디에 있는가? 그 물질이 있는 곳에 자연스레 마음도 가게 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물질을 가지고 하나님을 공경할 때 우리 마음이 하나님께로 향하게 되죠. 그 물질을 드림과 동시에 나의 마음도 하나님께 드리게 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드리라, 지키라 하는 명령을 주셨는데 결국 그 명령의 취지는 무엇인가? 내 마음을 하나님께 드리고 날마다 하나님께로 가까이 나오는 삶을 살라. 그 이유는 하나님께 가까이함이 내게 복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명령 받들어서 지키고 드리는 삶을 통하여 날마다 하나님께로 가까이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오늘 말씀 기억하며 하나님, 저희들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여 날마다 하나님께로 가까이 나오게 하여 주시옵소서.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우리 자녀들 위해서 기도할 때 하나님, 저희 자녀들이 하나님께로 가까이 나오는 복을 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병성에 약한 지체들 위해서 기도하실 때 주님께서 권능의 손으로 고쳐주시고 일으켜주시고 회복시켜 주시옵소서 위하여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샬롬교회를 위해서 기도할 때 하나님, 저희 샬롬교회가 날마다 하나님께로 가까이 나오는 교회 되어서 하나님이 베푸시는 평안과 복을 받아 누리는 교회가 되게 해달라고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이 생업을 위해서 기도하시고 코이노니아 박종희 목사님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교육관 완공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성령으로 저희들을 충만케 하여 주시옵소서. 이런 제목들 놓고 우리 합심해서 기도하겠습니다.